미드저니에서 하나의 캐릭터를 일관성 있게 만들어내는 것은 비교적 쉬운 편입니다. 하지만 2명 이상의 인물을 출력할 때 캐릭터의 일관성을 만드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2명 이상의 캐릭터를 좀 더 일관성 있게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GPT를 활용해서 여자의 얼굴 4장과 남자의 얼굴 이미지 4장을 출력했습니다. 이 중 하나씩 선택을 해서 일관적인 캐릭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래 보시면은 4장의 또 이미지를 출력을 했고요. 보면은 이렇게 남자와 여자가 둘이 나란히 앉아서 카페테리아에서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이미지를 출력한 것입니다. 이 이미지를 활용해서 이 캐릭터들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얼굴을 변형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 미드저니 알파 사이트 여기 탭을 두 개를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첫 번째 탭에서 생성할 캐릭터 이미지를 변경할 사진을 이제 클릭을 해주시고요. 저는 일단 여기에 여자의 얼굴을 먼저 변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두 번째 탭으로 다시 넘어가서 변경할 여자의 얼굴 사진을 선택을 해줍니다. 저는 약간 이 동양인 모습으로 선택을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커진 화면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다음에 Copy Image URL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첫 번째 탭으로 넘어가 주시고요. 여기 모어에 보시면은 Repaint라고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 여자 얼굴을 이렇게 드래그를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다가 프롬프트가 끝나는 여기 뒤에다가 대시 대시 CREF를 작성해 주시고요. 컨트롤 V로 복사해둔 링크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대시 대시 CW0이라고 해서 값을 매긴 다음에 이제 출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제 이거 내보내기 엔터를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넘어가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이미지를 꺼주고 보면은 이게 4장의 이미지가 생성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보시면은 남자의 모습이나 뒤에 배경은 가만히 있는 상태로 아까 영역을 지정했던 여자의 얼굴 부분만 변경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원본의 이미지의 얼굴을 참조해서 이렇게 아까 서양인의 얼굴의 모습에서 동양인으로 얼굴이 변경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클릭을 해서 크게 해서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동양인의 모습으로 얼굴이 변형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원본의 이미지고요. 이게 변형된 이미지입니다. 자, 이번에는 남자의 이미지를 한번 변경해 보도록 할게요. 이 여자의 이미지가 이제 마음에 들게 출력이 되었으면은 다시 한번 이 이미지 하나를 선택을 해 주시고요. 여기에서 다시 한번 repaint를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남자의 얼굴을 영역을 이렇게 지정을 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 다시 이쪽 앞쪽으로 넘어가서 변형할 남자 얼굴 한번 선택을 해줄게요. 이번에는 이 얼굴로 한번 선택을 해서 변형을 해볼게요. 그리고 다시 copy image URL을 클릭해 주시고요. 다시 또 다른 탭으로 넘어와서 여기 아까 CREF 여기 뒷부분에 여기를 선택을 해서 지워주시고 여기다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다시 내보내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첫 번째 탭으로 넘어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 또 다시 이미지가 4장이 생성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여자의 모습과 뒤에 배경들은 그대로 남겨둔 채 남자의 얼굴만 변형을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4장의 이미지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아래 보면은 이렇게 서양인의 이 젊은 남자의 얼굴에서 이렇게 좀 나이 든 모습으로 얼굴이 변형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주변의 배경이나 여자의 모습은 그대로 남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좀 크게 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남자의 얼굴이 젊은 사람의 얼굴에서 이렇게 나이 든 사람의 모습으로 변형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참조한 이미지 이거에 최대한 맞춰서 인물들이 출력이 되긴 하지만 100% 완벽하게 똑같은 결과물을 얻어낼 수는 없습니다. 아직은. 이게 아직 생성형 AI의 한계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비슷하게는 출력을 해주지만 100% 내 마음에 들게끔 출력해내기에는 아직은 어려움이 있다. 하지만 요 정도 수준까지는 지금 다가왔다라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고 싶기 때문에 이 영상을 촬영한 것이고요. 또 다른 이유는 제가 판매하는 챗GPT로 쉽게 프롬프트를 생성하는 방법을 구매해 주신 분이 문의를 주셨습니다. 여기 일관된 캐릭터를 만드는 방법으로 참고를 해서 만드는데, 하나의 캐릭터를 만들 때는 잘 나오지만 2명, 3명이 되면은 이제 오류가 많이 난다는 것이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는 마음에 좀 더 공부하고 찾아보고 알아낸 내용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영상이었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4명 이상, 이렇게 4명이 나온 이미지를 가지고 한번 변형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시 여기 모어에서 repaint로 들어가 주시고요. 첫 번째 변경할 이 남자의 모습을 일단 선택을 해줄게요. 그리고 다시 아까 탭으로 다시 넘어가서 변경할 첫 번째 남자를 하나 선택을 해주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copy image URL을 선택해 준 다음에 다시 넘어와 주고요. 대시 대시 CREF 그리고 컨트롤 V 그리고 대시 대시 CW0 그리고 이제 엔터를 누를게요. 자, 이제 다시 화면으로 넘어가 보면은 이렇게 또 4장의 이미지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 세 명의 인물은 변형을 주지 않고 여기 왼쪽에 남자만 변형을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남자 이미지 하나를 선택해서 보면은 이 얼굴을 참고해 가지고 이 캐릭터를 반영해서 이미지를 생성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캐릭터를 최대한 참조를 한 것 같긴 하네요. 비슷한 느낌이 나게 제대로 출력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시 이 이미지를 선택을 해서 여기서 두 번째 여자를 선택을 해주고요. 다시 처음으로 넘어가서 이번에는 변경할 여자를 또 선택을 해줄게요. 이번에는 이 두 번째 여자를 선택을 하고 URL을 복사해 준 다음에 여기 아까 CREF 여기 뒤에 복사해 뒀던데 여기를 컨트롤 V로 이렇게 넣어주고 엔터를 눌러주겠습니다. 자, 그럼 또 다시 4장의 이미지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두 번째 여자만 이렇게 변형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사람의 얼굴이 변경돼서 또 출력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방법으로 이제 세 번째, 네 번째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원본 사진부터 이 왼쪽에 한 명씩 얼굴이 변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 이미지는 원본의 이미지고요. 이 인물 왼쪽에 남자 한 명만 변한 거고요. 자, 세 번째 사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세 명은 남겨지고 두 번째 인물만 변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요 세 번째 인물이 변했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네 번째 인물까지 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인물들의 얼굴을 제외하고 다른 부분들은 모두 변함이 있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한 명씩 한 명씩 선택해서 캐릭터의 일관성을 줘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캐릭터로 사용할 얼굴이 있다면 원하는 결과물로 출력된 이미지에 부분적으로 얼굴을 합성을 해서 좀 더 쉽게 일관된 캐릭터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